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더 빠르게, 더 강하게, 더 선명하게 행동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 대변인 강미정입니다. 경북경찰청은 오늘 발표문 들고 채해병 묘역을 갈 자신이 있는가? 경북경찰청이 오늘 채해병 순직 사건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전날 경찰수사심의위원회가 결론과 마찬가지로 임성근 전 해병대 일사단장과 두 명의 현장 간부는 검찰에 불송치하기로 했습니다. 업무상 과실치사 책임을 묻기 어렵다는 구구절절한 변명을 덧붙였습니다. 일 년 가까이 끌었던 수사 결과를 발표하면서 스스로도 떳떳하지 못했는지 카메라 앞에서 서지 못하고 백브리핑 형식으로 설명회를 가진 겁니다. 긴 말 하지 않겠습니다. 열흘 남짓 뒤인 칠월 십구일은 채해병이 순직한 지 일 년 되는 날입니다. 경북경찰청은 오늘 발표한 수사 결과를 들고 채해병 묘역에 가서 참배할 자신이 있습니까? 채해병 묘친이 최근 경북경찰청에 탄원서를 제출하면서 물었던 질문들, 왜 구명조끼도 입히지 않고 위험한 수중수색을 명령했는지, 누가 책임이 있는 지휘관인지, 그 지휘관에게는 왜 책임을 묻지 않는지 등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할 수 있습니까? 경찰의 고충 이해 못할 바는 아닙니다. 국민들께서는 지난 팔월 해병대 수사관과 경찰 수사관의 울먹이는 통화를 들었습니다. 경찰이 채해병 죽음의 진실을 밝혀 박정훈 대령과 해병대 수사관들에게 씌운 억울한 누명을 벗겨달라고 해병대 수사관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해병대 수사관의 울먹이는 호소에 같이 말을 잇지 못했던 그 경찰 수사관도 경북경찰청 소속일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하고 임성근 당시 사단장을 빼돌리기 위해 온갖 군데 전화를 돌리고 그 난리를 쳤는데 경찰 고위 간부가 자신의 직을 걸지 않고서야 어떻게 수사 결과의 진실을 담을 수 있었겠습니까? 수사 가이드라인이 정해져 있는데 그 바깥을 보려면 목숨을 내놓아야 했을 겁니다. 특검밖에 답이 없습니다. 압도적인 찬성으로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순직 해병 특검법만이 진실을 밝힐 수 있습니다. 가리는 자, 숨기는 자가 범인입니다.
특검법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입니다. 만약 윤석열 대통령이 순직 해병 특검법에 거부한다면 국민이 윤 대통령을 거부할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